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GLS 모델인데요. 바디킷 작업이 풀 패키지로 된 차량이 입고됐어요. 네, 근데 이제 실내 ambient까지 이제 전부 마이바흐처럼 바꿔주는 작업을 진행해 줬는데요. 계기판 보시면은 마이바흐 마크가 클래식 모드인데 두 개가 있죠. 좌측 우측. 네, GLS 580이라는 뜻이겠죠. 네, 요거 뭐 580 모델에 마이바흐 바디킷 된 거, 뭐 저희가 장착한 건 아니어서 뭐 따로 남겨드리진 않고, 뭐 실내가 부족해서 방문해 주셨는데 요거 변경된 거 쭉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부메스터 커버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전에는 뭐 디자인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화려해졌죠. 원래 상위 모델로 갈수록 요런 버튼들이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. 뭐 하위 모델이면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네, 여기 우측에 도어핀까지도 크롬으로 되어 있죠. 이러면은 내 차가 좀 좋은 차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돼요. 그리고 저쪽 부위의 ambient는 위아래로 좀 맞춰주는 느낌, 크롬으로 맞춰주는 느낌의 ambient까지 지원돼 가지고 지금 멀티 컬러까지 이렇게 제대로 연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1열 시트 등받이 하단에도 ambient 라인이 지원되면서 여기 피아노 트림이 적용된 등받이 시트로 통째로 교체를 해줬어요. 일단 이 등받이 시트가 요 하단까지 전부 교체가 된 거거든요. 일단 느낌 한번 보면은 네, 요런 쫀쫀함. 네, 뭐 방충망 같은 걸로 돼 있어 가지고 뭐 늘어나거나 뭐 이런 걱정이 없어요, 요거는. 그리고 마감이 훨씬 깔끔하죠. 물론 요런 트림들도 전부 피아노 트림으로 바꿔주면 굉장히 좋겠지만 피아노 트림 가격이 또 만만치가 않죠. 그래서 패스. 그리고 여기 썬루프에도 이제 ambient가 이렇게 추가가 됐죠. 네, 요런 거 GLS 680을 따라서 이렇게 진행한 거예요. 여기에 이제 밤에 보면은 좀 더 효과가 좋은데 일단 뭐 체감할 수 있게 약간 좀 핀을 이렇게 내보내면은 ambient 라인이 굉장히 두꺼워지죠. 네, 사실 뭐 일상생활에서 이 정도까지 되진 않아요. 네, 이렇게 좌우로 쭉 썬루프 ambient를 만들어 줬어요. 네, 그리고 저쪽은 이제 선글라스 케이스죠. 선글라스 케이스 안에 이제 트위터가 두 개가 들어가면서 이제 저기에다가 안경을 못 넣게 돼요. 네, 작업하시기 전에 이런 점은 있다는 거는 꼭 인지해 주시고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. 네, 그리고 뭐 부메스터 ambient까지 이렇게 연동되는 거는 뭐 이제는 당연한 거고요.
네, 이렇게 GLS580 바디킷이 완료된 차량에 실내까지 전부 마이바흐처럼 바꿔드렸어요. 뭐 ambient만 해당되는 거지만 뭐 여기서 더 장착할 수 있는 ambient도 있는데 최대한 순정틱한 정도로만 진행을 해드렸어요. 네, 그러면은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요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끝.